자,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얘하고 얘가 변의 길이가 같대. 이등변 이렇게 됐나? 이게 중요한 거야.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 말이야. 이걸, 이걸, 이걸 어떻게 해석할 거냐, 이거야. 잘 봐. 각 A가 하는 거 잘 봐. 각 A 대 각 B는 뭐가 돼? 사 대 칠이라고. 이렇게 하는 거야, 무조건. 왜? 헤이, 내항의 곱. 사 비는 칠 에이 맞잖아. 그러니까 뭐야, 얘는 뭐야? 각의 크기를 사 에이 대 칠 에이 하면 되겠네? 사 도하고 칠 도가 아니니까. 그죠? 어떤 수가 일, 뭐야, 여기 팔 도고 십사 도일 수도 있잖아. 그죠? 두 배씩 해서. 그러니까 여기 뭐야? 호호. 각 A가 사 에이. 각 B가 뭐라고? 칠 에이. 그럼 여기도 칠 에이네? 자, 뭐가 약분된 걸까? 십팔 에이가 뭐라고? 백팔십 도지? 홀. A가 십이잖아. 됐나? A가 십이니까, 근데 뭐 구하라 했냐? 각 A 구하라는데 뭐 A가 십, 십이니까 곱하니까 뭐야? 각 A는 십 곱하기 사니까 뭐라고? 사십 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. 이거 기억했고, 이렇게 만들면 되게 편해.